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녹화 중계 방송이고요. 클로페이크님께서 주최하시는 라이라 타로배 대회 녹화 중계입니다. 그래서 녹화된 영상을 보면서 함께 중계를 하게 됐고요. 영상을 제가 저 모든 경기를 다 받지는 못할 것 같아서 요거는 이제 제가 영상을 받는 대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실시간으로는 어려울 것 같고 영상을 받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시간 내서 녹화 중계하는 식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빨리 시작해보죠. 일단 첫 번째 경기는 노루님과 케이준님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라이라 타롯 실제 오프 상품이 걸린 만큼 양 선수 열심히 준비했으리라 믿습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일단 3습1사로 진행이 되고요. 노루님 픽은 하츠미, 그 다음에 호노카 유키 이렇게 선택을 하셨고, 케이준님은 역시나 카나에, 그리고 하가네, 그리고 마지막 여신 하나가 남았는데 하나는 아직 선택이 안 되고 있는데 뭘까요? 뭘까요? 두근두근. 아직 픽이 안 되었습니다. 살짝 시간을 넘겨볼까요? 살짝. 다시 불러오는군요. 잠시만요. 다시, 네. 하가네 유키 카나에네요. 이러면 유키 미러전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고요. 아무래도 케이준님을 상대한 입장에서는 카나에를 밴하기가 쉽기는 한데, 그럼 하가네 유키거든요. 남은 상대가. 하가네 유키를 주기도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일단 밴이 되었고, 유키 밴하면서 일단 유키 미러전은 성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호노카 그리고 하츠미 노루님께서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케이준님께서는 하가네 유키 사용을 하십니다. 하가네 유키는 아무래도 이번에 버프를 좀 많이 많이 받은 편이라서 악랄하거든요. 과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예, 카나에를 넣고 하가네 유키를 받아올 수 있다면 상당히 좋은, 카나에가 그래도 밴되었어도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네요. 자, 현재 안전구축 진행이 되고 있는데 노루님 쪽 안전구축을 보면은 무난하게 공격 카드들 챙겨주면서 지금 나침반이랑 파도 부르기 그리고 지휘 정도 선택이 된 걸로 보이고요. 비장패는 깃발이 선택이 안 되는 건 조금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완전히 하츠미 축으로 비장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준님은 일단 원심격이 안 들어가는 하가네 유키 조합입니다. 그러면서 흩날리는 눈꽃 채용하면서 꾸준한 딜로 상대를 찍어 누르는 느낌인 것 같죠. 대산맥 리스펙트도 이번에 상향이 되었는데 아직은 채용이 안 된 걸로 보이고요. 근데 지금 대중력 attract까지 채용이 된 걸로 보이는데 중거리 싸움을 하다가 이러면 한 번에 근거리로 들어가겠다는 모양새인데 비장패는 일단은 눈꽃으로 채용이 되어 있네요. 보통 이러면 일렁이는 등불을 채용해서 한순간의 타이밍을 많이 노리는 편인데 아무래도 이제 하츠미 입장에서 헤일이 있다 보니까, 헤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채용은 안 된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이 됐고요. 마지막에 이제 원심격이 들어간 걸로 보였죠. 이러면은 유키 쪽 입장에서는, 유키 하가네 쪽 입장에서는 중거리 싸움을 어느 정도 하가네 유키 카드로 하면서 뭐 만약에 원심격 한 번 정도 넣을 수 있으면 좋을 거고요. 그러다가 이제 한순간에 대중력 attract랑 끌어당기기 활용해주면서 간격을 한 번에 좁혀서 대천공 크래쉬로 피니쉬를 내는 모양새의 덱인 것 같습니다. 성공은 일단 6시에 케이준님이시고요. 한 장 멀리건 해서 저게 원심격으로 보이네요. 일단은. 자, 원심격 바로 덮어주면서 뭐 1순에 쓸 일 없으니까요. 품기. 그 상태로 턴 바로 종료해주는 모습입니다. 턴 넘어갔고요. 노루님 쪽도 한 장 덮으면서 바로 턴 종료. 아무래도 무난하게 팔거리를 주고 싶지 않았다라는 모양인 것 같은데, 자, 일단 초반동으로 시작합니다. 간격에서 플레어로. 이러면 결국 팔거리를 주긴 해야 되는데, 그럼 팔거리 주면서 나 사풍진 있어 하는 척 하면서 간격 압박을 좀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팔거리까지 가주면은 전진 두 번으로 간격 6이 나오기 때문에 사풍진으로 상대를 저거 압박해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상대 손패 덮는 걸 어느 정도 강제할 수도 있고요. 정령식이야 뭐 어차피 이 타이밍에 맞아야 되는 공격이니까요. 정령식 맞을 생각하면서 간격을 좀 좁혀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팔거리 맞추는 것보다는 뭐 한 7거리 정도 맞춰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아니면 9에서 맞히면서 그래도 전진 한번 시킨다? 한 장 덮으면서 품기 간격 9에서 턴 종료합니다. 자, 전진 한번 하면서 정령식 교환되고요. 수호령식은 패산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파도 부르기 더스트가 하나 생겼기 때문에 바로 써주는 모습이고요. 이러면 더 굳이 앞으로 갈 필요 없이 상대가 결국 앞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핸드를 두 장 남겨놓고, 네, 그쵸. 턴 종료해줍니다. 자, 이러면 오라 0에서 기분 좋은 오라 0을 맞이했기 때문에 전진을 밟아주면서 공격 턴을 잡아줄 수 있겠죠. 전진, 간격은 5. 그리고 흩날리는 눈꽃까지. 그리고 <laughs> 우산 자리가 없네요. 턴 종료하면서 우산 돌리기 보여주면서 오라를 5개 가득 채워줍니다. 더스트도 효과적으로 잘 말려줬고요. 하나 남긴 했지만 일단 역풍이기 때문에 파도 부르기 납은 떨어지지 않고요. 지휘를 더스트 3개로 플레어를 소모했기 때문에 자, 턴 넘어갑니다. 등대랑 항로가 다 켜져 있어서.
빠른 시점에 타이밍을 잘 잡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초반동 상대 플레이어에서 간격으로 하나 멀어지고요. 근데 그쵸. 이거 등대가 꺼져야 되는데 아, 그러네요. 네, 처리가 되네요. 그쵸. 등대가 있기 때문에 초반동이 힘을 발휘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자, 후퇴를 해주고요. 숨긴 불꽃인 것 같죠. 우산 뒤집어지고 다시 핸드로 한 장 덮어서 품기 해줍니다. 우산 뒤집으면서 우산 돌리기로 다시 한번 오라 채워주고요. 나침반이 이제 나왔거든요. 자, 그럼 이제부터 오거리가 고장나기 시작해요. 하간의 유키 입장에서도 중요한 오거리이긴 한데 나침반이 지금 켜졌기 때문에. 소호령식 오거리에서 사용되고요. 배산 아래로 돌격령식 들어갑니다. 벚꽃보라. 이것까지 라이프로 맞아줄 만도 한데요. 근데 상대가 더 이상 쓸 부여패나 이런 게 없기는 해서. 라이프로 맞습니다. 그리고 간격에서 오라로 선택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등대. 그리고 수레고. 간격 5로 다시 만들어줍니다.
자, 두 장 드로우에서 나온 카드는 사풍진, 그리고 저 나머지 한 장의 카드는 숨긴 바늘? 인 것 같습니다. 네, 바늘인 것 같아요. 자, 이런 간격 5에서 턴을 맞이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이제 간격 5라서 그쵸, 간격 5에 맞춰놓으면 사풍진을 안 맞긴 하죠. 자, 전진, 그 다음에 숨긴 바늘 라이프로 맞습니다. 그 다음에 흩날리는 눈꽃까지 라이프로 맞아주고요. 집중력 1이 지금 안 들어간 것 같긴 한데요. 자, 우산 하면서 집중력 안 들어갔는데 그대로 일단 게임 진행됩니다. 아무래도 상대가 등대를 계속해서 <laughs> 켜는 게 예상이 되어서 위축을 계속해서 받을 텐데 이 지빌이 집중력 하나가 중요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 두 장 드로우한 카드는 수류, 그리고 돌격령식, 간격 5에서 다시 한번 돌격령식 사용해줍니다. 돌격령식 3이 라이프에 꽂힙니다. 그리고 교환하면서 라이프 하나 회복. 템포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이러면은 슬슬 대천공 크래쉬의 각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간격이 5. 핸드는 원심격이랑 초반동. 이러면은 그냥 우산 돌리기 핸드에서 써버리면서 등대 끈 다음에 초반동으로 간격 줄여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럼 딱 0까지 들어갈 수 있긴 하거든요. 네, 우산 돌리기 처리가 안 되어야죠. 네, 등대. 그리고 여기서 초반동.
우산이 뒤집어져 있는 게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모라의 구멍을 조금 내줬으면 좋았을 텐데 휘감기 하면서 턴 마칩니다. 이러면 한 턴 더 게임을 보게 되는 것 같네요. 파도 부르기는 순풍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파기가 되고요. 파도 부르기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된 게 맞겠죠? 일단 버림패로 이동을 안 했습니다만 처리가 된 걸 보긴 했습니다. 자, 수류 전력화의 간격 8을 받긴 했어요. 그리고 핸드는 사풍진, 그리고 전진, 사풍진, 오라 1데미지 들어가고요. 숨긴 바늘, 라이프, 턴 넘어갑니다. 자, 슬슬 대천공에 의한 킬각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제 초반동만 뽑으면 돼요. 황로가 일을 상당히 잘하네요, 오늘. <laughs> 자, 핸드는 수류의 파도 부르기. 이러면 다시 한번 등대, 위축.
파도 부르기. 전진 2번 간격 4로 맞춰줍니다. 아닌가요? 휘감기 2번으로 간격 6. 4는 원심격 맞을 수도 다시 되돌립니다. 전진 2번으로 대천공을 의식을 해주는 것 같죠. 그리고 한 장 덮어서 전진 간격 3까지 줄여주고 턴 마칩니다. 이러면 깔끔하네요. 집중력도 다 썼고 핸드도 없고. 핸드는 일단 사풍진이랑 초반동. 사풍진 그냥 사용하고요. 이러면 그냥 라이프 1 데미지. 턴 넘어갑니다. 원심격 빠졌습니다. 아하, 마음 아프네요. 사풍진이랑 원심격이 바뀌었으면 이번에 원심격 각이긴 했는데, 자, 오우카 4-3. 이거 라이프에 꽂히면서 그대로 게임 종료됩니다. 아, 이거 오라를 하나만 더 채워놨으면 오카 오라로 맞아줄 수 있었는데, 그 오카를 라이프에 맞으면서 즉시 게임이 종료가 됐네요. 이렇게 해서 노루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